안녕하세요. 행복한건입니다. 이번 영상 프로토 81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1번 J리그 요코하마 대 사간도스 경기입니다. 157에 405에 395. 자, 조금 약간 이례적인 배당이죠. 역배당이 무배당보다 낮아요. 보통은 더 높아야 되는데 좀 변화를 주고 있죠, 배당이. 이번 회차가 전체적으로 보면 다 그런 식의 배당들이 많이 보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157 49 배당을 받았고요. 25 370에 211 배당을 받았는데 이 원정 프렌 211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 3.5 기준점 언오바로 봤을 때는 오바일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405, 395 여기 보시면은 10의 갭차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간도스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의 오바 보도록 할게요. 2대3. 다음 경기 56번 엘리트 세리엔 <clears throat> 사네 피오르 대 트롬세 경기 223에 330에 260 배당을 받았고요. 223 1.70 152 내려오는 짝정배 152고 원정 프렌 152는 들어오는 배당으로 봐야 되겠고요. 일단 2.5 기준점 오바 배당으로 보여집니다. 390, 330 이제 이렇게 보시면 60의 갭차가 있겠고요. 오바 배당이다 보니까 2대2 무승부보다는 트롬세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고요. 역배 프렌의 오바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2. 다음 경기 66번 MLS 콜럼버스 대 내슈빌 경기입니다. 자, 134에 435에 620 6413 배당을 받았는데, 자, 1.3 구간 때 우리 마엠 배당을 알고 있죠. 2.18, 2.17, 2.9 구간대요. 또는 여기가 역 프렘 배당이 3배당이고 햄무값이 3배당일 때 1.9대 이렇게 있을 때 마엠 배당을 받을 수가 있죠. 하지만 204는 아니죠. 안 맞죠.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204를 기준으로 해서 2.21에 149, 우리가 이거는 오바 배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280 너무 낮게 측정돼 있다는 걸 좀 알 수가 있겠고, 그래서 저는 2대2 무승부, 2대2 무승부보다는 2대1 435, 345, 무하고 햄무값이 중간값만 바뀌었는데 435냐 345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일반승의 햄무 오바 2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1.
다음 경기 샬럿 대 인터 마이애미 경기입니다. 193, 345에 305 배당을 받았죠. <clears throat> 365하고 305. 일단은 1.93 5 정배기 때문에 193 들어올 가능성도 있겠는데 169 반대값. 네. 오바 경기로 보고 3대1 보도록 하겠습니다. 샬럿의 승, 헨승, 오바 보도록 할게요. 3대1. 다음 경기 93번 MLS DC 대 신시내티 240에 350에 230, 453, 415에 148 배당을 받았고요. 지금 여기 프렌 148이랑 오바 148을 줬어요. 그럼 이 오바 148은 들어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높아 보이는데 223에 148 구간대는 오바고 햄무 배당값이 너무 높게 책정되어 있는 감은 없지 않아 있죠. 2, 3, 4, 5 이렇게 봤을 때는 10의 갭차가 있어요. 그래서 10의 갭차고 4배당 415에 148 배당 4414 배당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오바 경기니까 이 경기는 2, 3, 4, 5 배당 무승부 프렌의 오바 2대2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뉴욕시티 대 몽레알 경기 132 배당을 받았는데 마헨 배당이 197이에요. 자, 여기가 3배당이면은 197이 들어오는 배당이 맞겠죠. 근데 3배당이 아니죠. 그래서 285 배당일 경우에는 역배 쪽으로 좀 봐야 되지 않나. 네, 이 경기는 뉴욕시티 승보다는 몽레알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오바 구간대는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 3.5 기준점이니까 1대2 몽레알 역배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 토론토 대 올랜도 경기 218에 350에 25 25 쌍수 있고 1.5 구간에 2.5 구간 안 들어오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일단은 152 오바 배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는데 구간대 400 쌍수가 있기 때문에 언오바도 언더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보고 가시면 될 것 같고 토론토 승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1 볼게요. 2대1. 다음 경기 뉴 잉글랜드 대 애틀랜타 198에 350에 290, 385에 165에 290. 자, 그러면은 1.6 구간대 290이면은 원래 정배를 봤어야 되는 게 맞는, 295일 때는 정배를 보는데 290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 구간대는 언더지만은 165, 155 10의 갭차로 이렇게 같이 주어졌기 때문에 오바 경기로 보고 1대2 애틀란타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clears throat> 다음 경기 시카고 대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 역배 보도록 할게요. 네. 역배 프렌의 오바 경기 1대2 볼게요.
여기 물론 이 171 배당이 있어서 마엔으로도 볼 수가 있겠는데 350, 305 이렇게 보면은 저는 역배 쪽으로 보여집니다. 1대2. 다음 경기 미네소타 대 밴쿠버 경기. 밴쿠버 역배 봐야 되겠죠. 199 쌍수 반대가 365, 395 이게 바뀌어 있지만은 그래도 164 프렘 배당으로 보여지니까 언더. 그럼 예상 스코어는 1대2 밴쿠버의 승리. 역배 보도록 할게요. 역배 불안에 언더. 기준점 3.5입니다. 1대2. 자, 다음 경기 세인트루이스 대 산호세 경기. 405, 395, 157 내려오는 1배당이죠. 자, 1배당인데 157, 395하고 365 이렇게 30의 갭차가 있는데 오바 배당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3.5 기준점 오바기 때문에 이 경기는 사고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2대2 무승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2 또는 3대3. 다음 경기 솔트레이크 대 휴스턴 경기. 자, 280, 35, 201. 이건 마엔 공짜죠. 네. 승, 헨승, 언오버 봤을 때 언더인데 오버까지 3대0. 다음 경기 댈러스 대 포틀랜드 215에 340에 265. 자, 일단은 이 215 배당은 안 들어온다라는 걸 알고 가시면 되겠죠. 155 배당, 프렌 배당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구간대 오버 경기니까 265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2 볼게요. 다음 경기 아르헨티나 대 에콰도르 경기입니다. 137에 375 720. 일단 137 459 배당을 받았고 핸디 배당도 229. 일단은 마엔 배당은 없다라고 보여지죠. 들어오면은 햄무일 가능성이 있겠는데 265 배당이 있기 때문에 햄무 또는 역배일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햄무 또는 역배인데 1.4 구간대 <clears throat> 무배당이 375, 385일 때 26, 4배, 4구간이어야죠. 4구간일 때 이제 무승부가 많이 뜨는데 구간대로 봤을 때는 일단은 이 경기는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되네요. 오버 경기가 예상이 되고 아르헨티나 일반승의 햄무 2대 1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1대 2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경기 에콰도르 역배 또는 햄무 1대 2나 2대 1이나 이렇게 양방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1대 2보다는 그래도 2대 1, 에콰도르도 잘하지만 2대 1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헨티나의 극장 승리 햄무 보도록 할게요. 다음 경기 콜로라도 대 캔자스 시티 <clears throat> 149에 240, 355에 228.
일단 149, 49 배당을 받았고 원정 프렌 228 이 경기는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배 프렌의 언오바는 구간대 언더 경기 네, 1대2 보도록 하겠습니다. 1대2. 네, 마지막 경기입니다. 257번 MLS LA 갤럭시 대 로스앤젤레스 265에 375에 203. 203 배당이 좀 배당이 애매하긴 한데 2배당 3배당이 2.03 배당이라서 265냐 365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역배 265냐 마헨 365냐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구간대로 봤을 때는 오버 경기로 보여집니다. 오버 경기로 보여지기 때문에 1대3 마헨보다는 그래도 LA 갤럭시 3대 3대 2 이렇게 좀 팽팽한 경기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이 경기는 LA 갤럭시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 역배 프렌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81회차 축구만 대략적으로 살펴봤고요. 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버튼 눌러주시고 장마철 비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